자, 이번에는 그 다음 문제들을 좀 살펴볼 건데요. 다이오드 문제는 사실 복잡하게 생겼을 뿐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한쪽이 되면 다른 한쪽은 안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지금 안 되는 겁니다. 왜냐면 얘가 다이오드이기 때문에, LED도 발광 다이오드죠. 그래서 한 방향으로만 가능하고 A와 B 중에서 가능한 건 A에서 방출되는 거 가능했기 때문에, 전류가 흘렀기 때문에 B에서는 안 흘러야 된다. 그래서 디귿은 보자마자 아닌 거 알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A에 연결해서 되려면 여러분 이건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긴 게 플러스, 짧은 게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플러스의 P, 마이너스의 N이 연결돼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A에 연결했을 때 S1을 A에 연결하고 S2를 열어놨을 때 방출되지 않았는데 닫아놨을 때 방출된다는 거는 이제 B로는 안 흐른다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에 역방향 전압이 이렇게 걸려줘야 되는 거죠. 순방향이 아니라 역방향. 니은 틀렸고 기역이 맞을 거예요. 네, 근데 이제 S2를 닫으면 열린다는 거잖아요. 닫으면 흐른다는 거잖아요. 여기가 P형, N형이 돼서 X는 P형이라 양극 맞습니다. 이렇게 골라주면 되는 건데 생김새에 비해 별로 안 어려워서 빠르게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둘 중 하나만 열립니다. 아니, 둘 중 하나만 흐른다. 왜 그러냐면 여기 이제 다이오드가 있기 때문에 A랑 B랑 둘 다 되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다이오드는 한 방향으로만 전류를 흐르게 하기 때문에 A에 연결했을 때 결국 흘렀기 때문에 B에 연결했을 땐 어떻게 해도 안 흘러야 된다. 그래서 기역 다음 1번 이렇게 골라주면 되겠고요. 12번 이것도 결국에는 자기장의 세기를 주는 문제이기 때문에 경우의 수 모순 찾기 문제입니다. 이건 이제 항상 나오더라고요. 경우의 수 모순 찾기. 보통 이제 직선 도선들 가지고 이제 하는데 여기는 이제 원형 도선이 있어요. 원형 도선의 중점의 위치를 A, B, C로 바꿔주면서 하는 거라서 이제 원형 도선 아래 흐르는 전류 세기의 방향이 일정하니까 얘가 만드는 자기장 뭐 B, R을 그냥 저는 그냥 X라고 할게요. 그래서 얘는 부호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들어가는 방향을 마이너스, 튀어나오는 방향을 플러스라고 하곤 하는데 얘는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X인 거죠. X라고 하고 크기는 X고 부호는 플러스일지 마이너스일지 모르는 상태라고 보겠고요. 이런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제 0이죠. 0. 0이 가장 중요하다. B0에 대한 얘기는 별로 없네요. 별말이 없으니까 그냥 B0 값이 어떤 건지 나중에 알아 찾아야 되겠고 경우의 수가 나오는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그냥 A에서 세기가 0이니까 는 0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저거 먼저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P랑 Q, 전류의 세기 P는 이제 왼쪽으로 2I0, Q는 모르겠는데 3I0, 방향은 안 줬어요. 자, 그래서 P가 만드는 거, Q가 만드는 거, 그다음에 R이 만드는 거를 줄 거고 A에서 놓을 겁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들어가는 방향 마이너스 2D분의 이제 3I0를 하나 주고요.
간격을 좀 떨어뜨려 쓰는 게 좋았겠네요. 그 다음에 Q가 만드는 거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거리는 3D분의 요 거리가 3D죠. 3D분의 3I0가 되겠고 R은 모릅니다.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X라고 놓을게요. 이렇게 했을 때 어떻다? 0이다 라는 걸 써야 되겠고요. 그럼 부호, 기역은 부호를 안 줬기 때문에 뭐 제대로 판단하기 어려워요. B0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C로 가야겠죠. C의 세기는 모르는데 어찌됐든 부호가 확실하게 음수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여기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X 그대로입니다. 요거는 이제 안 바뀌는 값이에요. 고정. R은 고정이고, 그 다음에 이제 A에서 위치가 C로 바뀌기 때문에 거리 P까지의 거리가 이제 4D로 늘었습니다. 4D분의 마이너스 3I0. 3이 아니라 잘못했네요. 2네요. 2. 숫자가 지저분해질 뻔했어요. 2I0가 되어야겠고요. 마이너스입니다. 요건 이제 모르겠는데 어찌됐든 간에 이제 부호의 방향은 같이 한다는 거. 같은 부호 방향. 거리가 3D에서 D로 줄었습니다. D분의 3I0가 됐고, 이때 이제 음수가 되었어요. 자, 그래서 이 플러스, 어차피 플러스 마이너스 X 요 부분은 이제 반복되기 때문에 그냥 요거를 부등식을 활용해 볼래요. 연립 부등식으로 활용해 볼 거예요. 그러니까 등식과 부등식을 연립하면 어떤 결과를 할 수 있냐? 1번 위에서 2번을 빼볼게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얘랑 얘랑 사라지는 결과가 하나. 그래서 마이너스 d분의 i0에다가 요 빼죠. 플러스 2d분의 i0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걸 빼는 건데 플러스 마이너스 3d분의 3i0에서 이걸 빼는 거죠. 플러스 마이너스 d분의 3i0가 되기 때문에 요건 이제 d분의 i0였잖아요. 얘는 방향이 어떻게 될 거냐? 부호가 이렇게 될 겁니다. 마이너스 플러스 d분의 2i0가 되겠죠. 그리고 이 부분은 p에 의한 거는 정리하면 마이너스 2d분의 i0. 여기 있는 모든 부호들은 다 모든 기호들은 전부 다 스칼라, 그러니까 음수로 안 놓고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부호를 결정해 주는 게 이제 플러스면 나오는 방향, 마이너스면 들어가는 방향이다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거 x 플러스 마이너스 x 빼기 플러스 마이너스는 그냥 0이죠. 플러스 0 하면 어떻게 된다? 여기서 0을 빼면 이제 양수 등호의 방향이 반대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야 되니까 얘는 뭐예요? 얘는 양수여야 되죠. 얘가 양수가 맞아. 그럼 무슨 말이야? 부등호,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이 복부호에서 아래 쓴 게 맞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고 얘도 마이너스다. 아래 쓴 게 맞다로 가는 거고요. X는 아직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걸 놓고 이제 조정을 하면 마이너스 d분의 i0 a에서 빼기 d분의 i0 더하기 플러스 마이너스 x는 0이다. X는 그냥 플러스 D분의 2I0가 돼야겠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이거 다 양수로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를 폐기하는 거죠. 마이너스를 폐기하고 D분의 2I0 플러스 D분의 2I0구나를 압니다. 자, 그러면 오케이 이렇게 찾아놓고 이걸 이제 대입을 해보면 되겠죠. 대입을 해보면 얘는 B에 넣어볼게요. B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 거냐? B는 마이너스 D분의 거리가 마이너스 4D, 마이너스 4D분의 2I0, 그 다음에 마이너스 3D분의 3I0 플러스 X예요. 플러스 X는 D분의 2I0가 돼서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 2분의 1 뗄게요. 빼기 1 더하기 2분 더하기 1 I0 더하기 2죠. 2 D분의 I0가 되겠네요. 그럼 얘는 이제 마이너스 플러스 2분의 1 D분의 I0고 2분의 1 D분의 I0가 이게 B0란 얘기예요. 이게 B0고 얘는 플러스죠. 얘는 이제 수직으로 나오는 방향, 니은은 맞는 말이고, 기억 우리 아까 찾아놓은 게, 얘는 Q에 의한 자기장의 부호가 이제 마이너스 여기로 들어가는 방향이잖아요. 여기로 들어가는 방향. 그래서 여기서 들어가는 방향이기 때문에 Q는 위쪽으로 전류, 플러스 Y 전류인 걸 찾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니은에 넣으면 될 것 같아요. 니은에 넣어보면 얘는 C, 요거 이제 플러스, 우리 아까 써놓은 요거에 플러스 D분의 2I0였죠. 이걸 그대로 적용하면 되겠어요. 마이너스 2분의 1 D분의 I0 마이너스 D분의 3 I0 더하기 D분의 2 I0를 하면 되는 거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 2분의 7 D분의 I0에 더하기 2 D분의 I0라서 마이너스 2분의 3 D분의 I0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게 2분의 1 D분의 I0가 B0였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2분의 3, 아니죠. 마이너스 3B0가 되겠네요. 마이너스 3B0다. 얘는 3B0가 맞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고, 여기에서는 모순 찾기를 했다기보다는 둘 중에, 그러니까 얘 부호를 결정한 거죠. 요 부등식 얘를 이제 밑으로 내렸을 때 이제 등호가 방향이 반대로 바뀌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 얘를 이제 양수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얘가 마이너스 아니면 플러스인데 모두 경우에서 모순 찾기가 맞습니다. 마이너스면 음수 더하기 음수가 양수일 수가 없기 때문에 음수 더하기 양수여야만 했다. 얘 부호가 플러스로 강제가 되고, 그럼 이제 밑에 복부호 밑에 쓴 부호들이 다 맞는 거였다 확인하는 거가 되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경우에서 모순 찾기 문제가 맞기는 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걸로 x 값을 파악해서 그 x 값들을 다른 것에 다 넣으면 기역과 니은을 판단할 수 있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답은 이제 5번 이렇게 가주는 거고요.
다음 13번 요거는 이제 전자기 유도예요. 그래서 고리가 4D 크기입니다. 고리가 이제 이렇게 걸칠 거예요. 이렇게 걸칠 거라는 거. 그래서 두 영역을 넘나들면서 잃는 것과 얻는 것들을 각각 파악해야 되는데 이걸 좀 크기를 확대를 하는 게 좋겠어요. 너무 귀엽나? 자, 그래서 얘가 x는 d와 x는 7d를 지날 때 얘 지금 부호를 안 준 거예요. 우리는 얘는 이제 마이너스를 합시다. 얘 부호를 안 준 거고 이 부호 판단하는 거고 세기만 줬어요. 그래서 x는 d와 x는 7d 지날 때 유도전류 방향이 같다인 거죠. 오케이. 자, 그래서 x는 그러니까 여기 1의 A점이 여기 걸칠 때 얘는 뭘 얻느냐? 얘는 우리 이거 모르겠어요. 이거 모르겠는데 우리 플러스 마이너스 b0를 하고 얘는 마이너스 2b0를 합시다. 얘가 얻는 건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b0. 그럼 잃는 건 없죠. 요 고리에. 근데 이제 여기 이 위치에 있을 땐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2b0를 얻고 마찬가지로 얻는 건 없습니다. 자, 근데 얘가 여 위치에 있게 되면 얻는 건 없으면서 이제 잃어버리는 게 생기죠. 어떻게? 요거 1 영역의 자기장을 잃어버리게 되죠. 그 다음에 6D에서 8D, 그러니까 X는 7D에 대해서는 얘는 이제 요걸 잃어버리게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2B0를 잃는다. 요거의 부호는 이제 플러스라 하겠고, 근데 뭐랑 뭐랑 같아요? X는 D와 플러스 7D에서 방향이 같은 거, 부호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아, 요게 요쪽도 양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아, 요게 요 부호가 맞구나. 위에 쓴 부호가 맞다. 그래서 얘는 플러스 B0, 얘는 이제 튀어나오는 방향인 걸 알았고요. 이거 그대로 쓰면 얘는 플러스 B0 마이너스 2B0, 얘는 마이너스 B0 플러스 2B0예요. 그래서 얘는 이제 1 대 마이너스 2 대 마이너스 1 대 플러스 2, 이렇게 되는 걸 찾으시면 돼요. 이게 방향이 바뀌어서 가령 이제 마이너스 1 대 플러스 2 플러스 1 마이너스 2, 이제 문제에서 이제 어떤 방향을 양으로 줬느냐에 따라서 이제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근데 이 비율, 이 비례식 자체는 안 바뀐다. B의 값은. 그래서 요 경우에는 1, 얘는 중간 둘의 부호가 같아야 되고요. 얘는 안 되겠죠. 중간 둘의 부호가 같으며 중간 둘의 부호가 2대 1이에, 중간 둘의 크기 비가 2대 1이야. 얘도 안 되고 얘도 안 되고, 이렇게 5번이 맞겠네요. 이런 식으로 찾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B가 중요하거든요. B만 중요해요. B. 그래서 B를 세우시면 되고, 여기 1번 자기장 영역에 부호를 안 줍니다. 어떻게 줬어요? 어떻게 판단했어요? 이렇게 세워놓고 제가 방금 이거 지우지 말 걸 그랬어요.
요걸 하면서 파악을 했죠. 그래서 이제 1번 영역은 세기만 줬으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B0의 자기장이 있는 영역이라고 치고, 여기 들어갈 때 얻는 것과 잃는 것, 얻는 것, 잃는 것을 쭈르륵 정리를 해요. 그럼 그걸 합산했을 때 둘의 방향이 같아야 된다. 얘가 플러스였으니 얘도 플러스가 되게끔 하려면 이제 위에 있는 복부 중에 플러스가 맞았구나 판단하면 되겠고, 그래서 얘는 튀어나오는 방향이 B0의 자기장입니다. 이렇게 파악할 수 있고, 그걸 가지고 이제 자기장의 변화량의 비, 요 구간을 지나면서 요 위치에 있을 때 자기장의 변화량과 부호를 고려해서 비례식을 세우면 이제 그거에 합당한 그래프를 찾으시면 됩니다. 그 합당한 그래프를 찾는 그런 문제이고요. 그다음 배율을 좀 줄입시다. 너무 컸어. 이렇게 해놓고 풀게요. 자, 여기 보면 얘는 지금 A와 B에서 수직하게 들어가는 상황이고요. 같은 각 세타로 들어가는데 각이 일단 여기가 훨씬 더 넓습니다. A와 B각을 만들 건데요. A각에 비해 B각이 좁다라고 보면 되겠고, 여기서는 이제 우리 이제 기억하시면 좋을 게, 굴절할 때는 반드시 느린 쪽으로 휜다. 그 다음에 느릴수록 많이 휜다. 느릴수록 많이 휜다. 이렇게 꼭 기억을 해주세요. 그래서 A랑 B를 봤을 때 이제 똑같은 매질 3번, 그러니까 1번 매질과 2번 매질을 봤을 때 이제 1번 매질은 2번 매질보다 빠르고요. 아니, 3번 매질보다 빠르고 2번 매질은 3번 매질보다 빨라요. 근데 그 차이가 누가 더 크냐? B에서 더 크다. 2번 매질과 3번 매질이 크다. 그래서 2번 매질이 가장 빠르다 라고 보면 되겠어요. 그럼 굴절률을 봤을 때 이제 빠르기는 2번 매질이 제일 빨라요. 그 다음에 이제 3번 매질이 가장 느리고, 굴절률은 반대로 굴절률 N은 2번 매질이 가장 작고, 그 다음에 1번 매질, 그 다음에 3번 매질이 가장 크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굴절률은 1이 2보다 큽니다. 니 맞는 말이고, 그 다음에 A의 파장은 1에서가 3에서 보다 길다. 이거는 파장, V는 이제 F람다 이용하시면 진행 중에 진동수는 불변하기 때문에 파장, 속력이 빨라지면 파장이 길어집니다. 매질이 변하면 속력이 빨라지면 파장이 길어지거든요. 그래서 속력이 누가 길죠? 속력이 1번이 3번보다 빠르기 때문에 파장은 1번이 3번보다 길다. 그래서 기억 맞는 말이고요. 디귿 P 지점에서 B가 전반사 하냐고 물어봤을 때 이건 우리가 원의 성질을 이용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확대가 무슨 말이냐면, 자, 여기서 어떻게 되는 거냐? 원이잖아요. 그럼 얘네들은 지금 반지름이죠. 그래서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요 각도 B예요. 자, 근데 2랑 3, 여기서는 요 경계면에서는 2번 매질과 3번 매질의 경계면이었고, 여기서는 이제 3번 매질과 1번 매질의 경계면이었어요. 자, 근데 굴절률의 차이가 누가 제일 컸냐면 2랑 3이 가장 차이가 컸죠. 그래서 근데 여기서 보면 가령 3번 매질에서 B의 각도로 이제 2번 매질로 넘어간다 칩시다. 전반사 하나요? 3번 매질에서 2번 매질에 B라는 각도로 입사할 때 전반사 합니까? 안 하는 걸 확인했어요. 어디서? 여기서. 여기서 얘 각도가 여기서 세타로 들어갔을 때 굴절각이 B잖아요. 자, 그러면 빛은 반대로도 똑같이 진행해요. 반대로도 똑같이 진행합니다. 그래서 3번 매질에서 입사각이 만약에 B였잖아요. 그럼 2번 매질에서 굴절각은 세타입니다. 그쵸? 자, 그러면 어떻게 될 거냐? 3번 매질에서 1번 매질로 진행할 때 굴절각은 뭐보다? 세타보다 어떻다? 작아야 한다. 굴절각은 B보다 커지게 하겠지만 세타보다는 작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90도보다 작은 거니까 전반사한다고 할 수가 없는 거죠. 2번과 3번의 차이가 가장 큽니다. 이때도 전반사 안 했습니다. 전반사 안 했기 때문에 2번에서 1번으로 넘어갈 때 아니죠. 3번에서 1번으로 넘어갈 때 전반사 하지 않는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기역 니은 3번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보강간섭 상쇄간섭이에요. P는 여기 상쇄예요. 그쵸? 마루랑 골 만나고 얘네들은 보강 라인이에요. 이거 보강 라인이에요. 뭐 여러분 감을 잡으시는 게 좋은데 이렇게 같은 부호로 만나는 애들, 잘못했네요. 보강이 아니라. 아이고, 에이. 다시 한번 보시면 여기 같은 위상으로 만나는 여기는 이제 보강이고요. 보강. 요 아랫줄 보면 여기는 마루랑 골로 만나죠. 여긴 상쇄예요. 상. 여기도 상쇄죠. 여기는 보강이겠네요. 이런 식으로 보강과 상쇄가 교차되어 나옵니다. 평행하게. 그래서 직선을 그리면서 보강 라인과 상쇄 라인이 같은 직선에 위치합니다. 그래서 이제 Q와 R 사이에 있는 애들도 다 보강 간섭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P에서 상쇄 기역 맞고요. 그 다음에 Q는 뭔데요? Q는 보강인데 변위가 시간에 따라 일정하다고 말이 안 되는 거죠. 변위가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합니다. 니은 틀렸고요. 디귿 R 여기 보강이에요. 보강에서 중첩된 물철파의 변위는 1초일 때랑 2초일 때랑 같냐라고 물어봐서 이거 무슨 말이냐면 이거 뭐가 궁금해요?
주기를 알아야 대답할 수 있죠. 여기 보면 속력이 얼마입니까? 20cm per second. 요거는 서로 이웃한 마루와 마루 사이의 거리, 요거 뭐예요? 파장이죠. 람다가 20cm고, 그래서 진동수는 얼마입니까? 1Hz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주기는 얼마예요? 1초입니다. 그래서 보광간섭과 상쇄간섭의 경우 진폭이 뭐 2배가 되거나 진폭의 변화는 있어도 뭔 안 바뀐다? 주기가 바뀔 수가 없죠. 주기가 바뀌지 않는다. 그 다음 또 파장도 안 바뀌죠. 그래서 진폭만 바뀌는 거예요. 주기가 1초라서 1초일 때랑 2초일 때는 그냥 한 주기 차이죠. 위상이 똑같습니다. 변위가 똑같다. 기역, 디귿 답은 4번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겠네요. 여기까지 보고 그다음 다음에 있는 마지막 페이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